자, 수, 투. <laughs> 다시. 센, 수, 투. 도전상 60번. 자, 60번 봅시다. 자, 다항함수. 자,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limit x가 0 플러스 맞나? 0 플러스로 갈 때 2-x분의 x fx분의 1 마이너스 1은 4일 때 limit x분의 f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앞에도 잠깐 말을 한 적이 있는데 문제를 풀 때요. 중요한 거 뭐냐면 괄호 안에 fx의 괄호 안에 누가 들었느냐의 문제를 잘 볼 필요가 있어. F 안에 괄호 안에는 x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얘 이거 안에 <clears throat> 무언가가 다른 게 들어있을 때는 자, 요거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요게 포인트예요. 보자. 근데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는 x가 0 플러스로 간다 그랬잖아. 그러면 근데 얘는 지금 괄호 안에 x분의 1이 들어있어. 그럼 x가 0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1은 어디로 갈까라는 거야. 자, x가 0 플러스란 건 우극한이죠? 그럼 x분의 1은 어디로 갈까요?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이거 우리 저거잖아. 뭐지? 유리함수, 정비례 그래프. 봐, 이거잖아, 이거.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가장 기본적인 거 있잖아. 그래서 자, 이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하자? 바로 x분의 1을 치환을 하는 거죠. t로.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그럼 봐. x가 0 플러스로 가는데, 그죠? x가 0 플러스 가는데 x분의 1을 t로 치환을 해. 그러면 t는 어디로 갈까요? 무한대로 가는 문제로 바뀌겠지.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를 전부 뭐로 바꾸느냐? x로 되어 있던 걸 전부 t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러면 볼게요. 자, 그러면 limit, 원래 문제는 x가 0 플러스로 가는데 우린 t로 바꿨어. 그럼 0 플러스는 문제가 뭐로 바뀐다? 무한대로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x는 뭐로 바뀐다 그랬지 아까? x분의 1로 바뀌어. 그럼 x 곱하기 t x분의 1이니까 그럼 얘는 뭐로 바뀌겠어? T 곱하기 ft니까 t분의 ft로 바뀌겠지. 이해됐어요? 자, 봐봐. 이게 x 곱하기 fx분의 1이니까 x가 t분의 1로 잠깐만.
자, x가 t분의 1로 바뀌고 fx분의 1이 ft로 바뀌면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냐 이거지. 됐죠? 자, 곱하기 생략하고 자, 이렇게 바꿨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옆에 마이너스 1이 있어. 자, 그리고 분모에는 자, 2는 그대로 두고요. 그러면 x는 뭐로 바뀐다? 바로 t분의 1로 바뀌겠죠. T분의 1로 바뀌어요. 근데 이게 뭐라고요? 이게 4라고. 자, 근데 이제 t가 뭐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고. 자, 그럼 여기에서 누가 날라가 버려? T가 무한대로 가면 t분의 1은 뭘로 가? 0으로 가니까 얘가 날아가지. 자, 그럼 봐. 얘는 상수잖아. 그치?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해서 얘가 어디로? 얘는 이쪽으로 보내져 버리면 곱하기 얼마가 되겠지? 2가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자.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느냐면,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가요. T분의 ft 마이너스 1은 8까지 나왔어. 자, 근데 여기서 잠깐 스톱하고 우리가 문제를 한번 볼게요. 문제가 뭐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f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여기서 잠깐 스톱을 하고 우리가 뭘 보느냐면 얘하고 얘를 한번 잠깐 볼게요. 여기에서 이 x랑 x랑 x하고 t랑 t랑 t를 보면 자, 뭐만 달라요? 생긴 게 똑같지. 자, 여기는 x, 여기는 t만 바뀌었잖아. 자, 여기서 이거는 다항함수 fx에 대해서라고 했을 뿐이야. 이 x란 건 일종의 매개 변수일 뿐이에요. 그러면 x나 t라는 건 그냥 하나의 어떤 변수잖아. 그럼 이 변수를 그냥 자, tx를 t로 바꿔버리면 얘는 t분의 ft 똑같은 모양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얘가 바로 곧 얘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그냥 이거 이 식을 값을 구해버리면 이거랑 이거랑은 똑같은 모양이 돼버리지 않냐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돼? 얘 여기에서 그대로 바로 limit t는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ft의 값을 구하면 자, 이항을 해버리면 8 플러스 1이니까 얼마? 9가 됐지. 그쵸? 얘의 값도 얼마이다? 9잖아요. 이 x라는 건 일종의 변수니까 그 변수는 누가 되든 상관이 없다는 거지. 이게 다 똑같게만 하면. 그쵸? 그래서 얘를 그럼 이제 t로 바꿔서 다시 x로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얘의 값은 9이다 라고 되는 거야.